아멘. 지난 3년여 동안 창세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음성을 듣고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했습니다. 3년여 동안 창세기를 쭉 설교를 들으면서 여러분 마음속에 아무것도 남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때그때 받은 은혜를 통해서 결심을 했을 것이고 결단을 했을 것이고 또 새로운 마음을 가졌으리라 믿습니다. 오늘 창세기 이제 총괄을 하면서 다음 주부터는 이제 마가복음 함께 나누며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창세기는 이제 영어로 하면 Genesis예요. Genesis. 여러분들 뭐가 생각나지 않아요? 우리나라 승용차 세단 중에 가장 좋은 차가 제네시스입니다. 그 현대 자동차에서 제네시스를 만들면서 물론 창세기를 생각하지는 않았겠죠. 그런데 그 제네시스라는 말은 크게 두 가지 내용이 있어요. 하나는 창조다, 그래요. 창조. 뭐 다른 말로 하면 탄생이라고도 하고, 이제 없는 것을 만들어낸다는 의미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뜻이 있는데 기원이에요. 기원. 무엇인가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우리가 읽은 공부한 창세기는 출발점이고 시작점이고 또 무언가 만들어진 탄생을 창세기, 제네시스. 창세기는 중국말인데 우리나라 말로 그대로 해석하면 제목 그대로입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창조세계 이야기. 창조를 한 그 모든 이야기를 담은 책이 창세기예요. 어떤 사람들은 이제 우스갯말로 뭐 창자, 창세기, 창세기 그러는데 그건 이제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고, 우리는 창조세계를 시작하고 무엇인가 새롭게 처음부터 시작하는 책이다. 그렇게 믿으면 좋겠죠. 기독교 역사에 큰 네 가지 줄기가 있습니다. 네 가지 줄기. 첫 번째 이제 이 성경으로 구분하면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를 원역사라 그래요. 여기에는 연수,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역사를 말하는 그 연수가 들어가지 않아요.
우리 이 지구가 몇 년 됐다 그래요? 약 46억 년 됐다 그래요. 46억 년. 근데 이 성경의 역사, 실제적인 역사는 6천 년밖에 안 돼요. 우리나라 역사가 얼마요? 5천 년. 반만 년 그러잖아요. 우리나라 역사가 5천 년인데 이 성경책에 나와 있는 실제적인 역사는 6천 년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어떤 장관 후보가 나와서 이 지구가 6천 년 됐다 그렇게 말을 했다가 이제 망신을 당했죠. 그 장관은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 역사를 모르는 거예요. 원 역사인데 여기에는 시간과 날짜와 연한이 들어가질 않아요. 우리가 이제 특히 창세기 1장에서 말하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저녁은 언제고 아침은 언제입니까? 해와 달이 만들어진 게 넷째 날이에요. 그러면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은 하루가 몇 시간인지 몇 년인지 몇십억 년인지 몰라요. 물론 하나님이 뭐 몇십억 년을 통해서 만드시진 않았지만 우리는 이 원역사를 통해서 지구의 나이를 인정해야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조론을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죠. 분명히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셨는데 왜 이렇게 역사는 6천 년인데 지구는 46억 년이 됐냐? 1장부터 11장까지의 사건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1장부터 11장까지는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뭐라고 하셨다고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께서 지금 저와 여러분을 보시고 보기에 좋았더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창세기 3장부터 11장까지는 죄의 역사예요. 죄의 역사. 3장에서 죄가 들어오면서 이제는 11장에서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하는 죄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후에는 하나님 앞에 제사를, 제물을 드려야만 죄가 용서되는 역사로 흘러옵니다.
그리고 나서 실제적인 역사는 창세기 12장 누구부터? 아브라함부터. 아브라함부터 시작이 되는데 아브라함이 태어나고 활동하던 시기가 지금으로부터 약 6,000년 전이에요. 6,000년 전. 그거는 뭐 고고학적으로 실제적으로 있었던 일이니까 우리가 그대로 밝혀질 수 있는 거죠. 아브라함을 통해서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인간의 역사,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시는 역사가 시작돼요. 그리고 굵은 줄기를 말하면 이제 모세가 나죠. 모세. 모세가 왜 중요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다시 말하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 가나안 땅으로 가는 그 중요한 역할자 모세. 그럼 모세가 활동하던 시기가 언제냐? 약 4,000년 전이에요. 4,000년 전. 그러니까 모세가 활동하던 시기 그 어간에 애굽에 지금까지 남아있는, 이집트에 지금까지 남아있는 뭐가 있어요? 피라밋이잖아요. 피라밋. 그 당시에 지어진 게 지금까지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가장 핵심적인 인물이 누구냐? 다윗이에요. 다윗. 유대인들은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믿지 않고 다윗과 같은 왕이 오기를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히즈볼라와 레바논과 시리아와 하마스와 계속 전쟁하는 거예요. 왜? 다윗 시대처럼 땅을 다 차지해야 되니까. 그 일을 이루는 사람이 메시아예요. 근데 아직 메시아가 안 왔어요. 그게 다윗이 활동하던 시기가 지금부터 약 3,000년이에요. 3,000년. 3,000년 전. 그리고 나서 계속 왕위가 이어지다가 약 600년 후에 멸망당합니다. 완전히 앗수르에 의해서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당. 그 다시 회복됐는데 이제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 우리 성경에 나와 있는 말라기 선지자를 끝으로 하나님이 침묵하셔요. 아무 말씀도 안 하셔요. 선지자도 세우지 않으시고 직접 말씀하시지도 않고 어떤 사건도 일으키시지 않고 그 기간이 약 400년이에요. 400년. 그리고 나서 드디어 세례 요한이 선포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는 신들매도 붙들기 어렵다. 누구를 소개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약 2000년 전에 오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희망과 소망과 복음을 주셨어요. 그 복음, 좋은 소식, 기쁜 소식 우리에게 주셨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 그 복음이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그 복음이 약 140년 전에 우리나라에 당도하게 된 거죠. 우리 집사람이 가끔 하는 말이 있어요. 사도 바울이 유럽으로 가지 말고 아시아로 왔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 아시아가 유럽과 같이 발달하고 성장하고 더 잘 사는 아시아가 됐을 텐데. 사람의 바람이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창세기를 통해서 크게 세 가지 사건을 기억해야 돼. 창세기 책 그러면 세 가지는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 첫 번째는 따라합시다. 우주 만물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여러분들, 물론 여기는 이제 믿음 생활 20년, 30년, 40년 하신 분이 있어서 아유, 그걸 몰라서 지금 목사님 말씀하십니까? 그럴 수도 있지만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학교를 안 다니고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도 듣기는 들어서 알아요. 인정하지 않을 뿐이지. 창조론이 있다는 걸 알고 하나님이 모든 세계를 창조하셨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겠냐고요. 그 지식으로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끝까지 천국 갈 때까지 믿음을 소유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다는 것을 믿고 확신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습니까? 확신하십니까? 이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그런 거 흔들리지 않아요. 어떤 풍파가 와도 흔들리지 않아요. 목사가 아무리 속된 말로 개지랄을 해도 흔들리지 않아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목사가 어떻다, 누가 어떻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 어떻다 이러고서 믿음을 팔아먹거든요. 참 어리석은 사람.
천국을 잊어버리는 거 아니에요. 그냥 믿음을 팔아먹는다는 것은 단순하게 이 땅에서 교회를 안 다니는 게 아니고 천국을 버리는 거예요. 천국을 버리는 거. 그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다. 확실한 믿음과 확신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두 번째 따라합시다. 죄가 들어왔다. 그 죄가 나에게도 왔다. 그러니까 우리는 아담이 지은 죄를 가지고 모든 인간이 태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 태어나자마자 뭐를 가지고 태어나요? 죄를 가지고 태어나요. 그걸 우리는 원죄라 그래요. 원죄. 이거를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내가 아무리 나는 아닙니다, 나는 아닙니다, 나는 깨끗합니다 해도 소용없어요. 이 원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로만 씻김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가를 여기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죄는 뭐예요? 멸망과 사망이에요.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 죄예요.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게 죄예요. 지옥불로 갈 수밖에 없는 게 죄예요. 그 원죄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를 다 쏟으시고 죽으시면서 그 원죄 깨끗하게 해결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이라고 고백만 하면 그 원죄가 싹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땅에서 짓는 죄 있잖아요. 도둑질도 하고 거짓말도 하고 미워하기도 하고 살인도 하고 이런 것은 자범죄라 그래요. 자범죄. 스스로 짓는 죄라 그거예요. 그걸 또 그 자범죄도 이 십자가 앞에 가지고 나와서 내려놓으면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신다 약속하셨어요. 자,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다. 따라합시다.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셨다. 지으셨다. 지으셨다. 그리고 죄가 들어왔는데 그 죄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해결받을 수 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중요한 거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 원역사를 다 끝내시고 가장 먼저 누구를 부르세요? 아브라함을 부르시잖아요. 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어요. 그럼 아브라함에게는 무슨 일을 주셨을까요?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무슨 일을 부탁하시고 무슨 일을 허락하셨어요? 딱 하나, 믿음의 조상이 되라는 거예요. 물론 여러 가지 일도 맡기셨지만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는 내가 믿음의 조상이 되라고 부르신 거예요. 여기 1대 믿음을 가진 분들도 있지만 2대, 3대, 4대 믿음을 가진 분들도 있잖아요. 그럼 내가 믿음의 조상이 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께서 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을까요? 믿음의 조상이 되라고 부르셨을까요? 믿음의 조상은 이미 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이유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일을 이루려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일하라고 부르신 거예요. 교회에서 말썽 부리고 사고뭉치 일으키지 말고 뭐 하라고? 일하라고 부르신 거예요. 일하라고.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부르셨는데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이제 그 믿음의 조상이기 때문에 자손들을 통해서 이삭과 야곱과 요셉을 통해서 이스라엘 역사를 말씀하시고 믿음의 계보를 말씀하시고 우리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본분으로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말씀한 책이 창세기다 하는 거예요. 물론 모세도 부르시고 이사야도 부르시고 선지자들도 많은 선지자들도 부르셨지만 우리는 창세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되고 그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창세기 이렇게 50장까지 이렇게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 아브라함의 사건은 12장부터 24장까지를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삭의 사건은 25장부터 28장까지 기록하고 있어요. 야곱의 사건은 27장부터 36장까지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삭과 야곱의 기록이 두 장이 겹치는 거죠. 그 다음에 요셉에 대해서는 37장부터 50장까지 기록하고 있어요. 이거는 뭐 크게 중요하진 않지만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 후손들을 통해서 계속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일을 이어가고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고, 그 속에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창세기 책 1장부터 50장까지의 그 속에 가장 중요한 것 하나 따라합시다. 구속사. 구속사 그러면 뭔가 어렵죠. 이건 신학적인 용어예요. 신학적인. 그런데 신학적인 용어지만 우리는 이 말은 가슴속에 묻어야 돼요. 구속사. 따라합시다. 구속사. 구속사라는 것은 창세기 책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것을 예고하고 그 약속하셨다는 것이 구속사예요. 구속사. 여기서 구속이라는 것은 얽어매고 묶어맨다가 아니고 내 죄를 해결해 주신다. 이게 구속사예요. 내 죄를 속해준다. 이게 구속사예요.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원죄를 해결받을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유일한 방법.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믿어야 돼요. 그거를 구속사라고 그래요. 그래서 첫 번째 구속사 내용이 창세기 3장 15절. 자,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1장, 2장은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좋았더라. 너무 좋은 말만 있어. 그러면 구속사가 여기서 나와야지. 구속사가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나와야지. 3장에 죄가 딱 들어오더니 거기서부터 구속사가 시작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죄가 없으면 속량받을 게 없는 거예요. 창세기 1장, 2장에서는 구속사가 필요 없어요. 왜? 죄가 없으니까.
그런데 3장에 죄가 들어오자마자 구속사를 말씀하고 있어요. 3장 15절에서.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이미 죄를 가지고 태어났고 그 죄를 가지고 태어난 죄를 해결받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어야만 그 보혈을 통해서 완전히 해결받을 수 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믿습니다. 이제 우리 성도들 여러 번 따라한 분도 있는데 혹시라도 한 번도 따라한 분이 있을까 해서 지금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나는 예수여야 되는데 하나님 보좌에 계셔야 돼요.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두 번째 따라합시다. 나는 예수님께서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믿습니다. 누구 때문에? 내 죄 때문에. 믿습니까? 아멘. 세 번째, 나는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죽으셨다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습니다. 그게 부활이에요, 부활. 그 어떤 종교에도 부활이 없어요. 오직 우리가 믿는 개신교에만 부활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믿는 믿음은 당당해야 돼요. 그 어디에도 없는 교리를, 신학을 믿고 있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분은 그래요. 천주교도 믿지 않나요? 믿는 척해요. 천주교는 믿는 척해요. 부활이 없어요. 거기는 교황만 있고 마리아만 있지 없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마지막 따라합시다. 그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심판주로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그 네 가지 영적인 진리예요. 영적인. 이것을 믿고 아멘 하면 구원받은 거예요. 내 원죄가 해결받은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뭘 오신다고요? 금방 고백했잖아요. 심판주로 오세요. 심판주로. 그 여러분들 심판주로 오시니까 겁나죠? 겁낼 거 없어요. 우리는 다 상급받습니다.
그 심판주는 어떤 심판이냐? 천국 갈 백성이냐 지옥 갈 인간이냐 심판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너는 천국, 너는 지옥. 뭐를 했으면 천국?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믿었으면 천국. 교회 다닌 사람 비방하고 나는 죽어도 예수님을 안 믿어 내 주먹을 믿고 살아 하는 사람들은 지옥. 그 심판하러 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다 천국에 가면 이 땅에서 믿음 생활 한 것을 다 평가를 해서 상급을 주시는 거예요. 상급. 여러분들 모두 다 면류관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 소망 가지고, 천국 소망 가지고 주어진 믿음 생활 잘 감당해야 되는데 흔들리지 않으려면 두 가지. 하나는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셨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천국을 약속하셨다. 이 두 가지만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면 믿음이 흔들리지 않아요. 우리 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남은 생에 이 땅에서 믿음 생활 잘 감당하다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천국 백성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3년여 동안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했고 깨달았고 새로운 마음을 다짐했습니다. 오늘 모든 창세기를 마무리하며 우리의 확고한 믿음이 사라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철저히 믿고 나가는 은혜로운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